오늘 알아? 리얼리? 알아? 리얼리? 음, 오늘은 다양한 경험을 한 날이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십칠일 목요일. 음, 어제 그저께 플래너에다가 내일의 할 일을 적었다. 오랜만이다. 원래는 글을 적지 않고 문양만 표시하는데, 음, 우리 건물을 이십 층에서 쭉 타고 내려오는 걸 적었다. 다음 날이 돼서, 음, 회사에 가보니, 음, 오 층과 사 층에 있는 교보생명에서 동기분이 올라오셔서 십오 층 메리츠 생명보험과 손해보험은 교체할 수 있어서, 어, 하시려고 하는 서류가 있었다. 적었고, 그런데 생각을 해보니 같은 건물을 똑같이 가면 안 좋을 것 같아서 어제는 쉬었다. 근데 적어놓은 게 있어서 마음에 걸려서 오늘 이십 층에서 올라가니 산학협동재단이 있었다. 산학협동재단에서 도대체 뭐 어떤 거 하는 건지 거기 있는 직원에게 물어보았다. 그러나 바로 나와서 옆층 건설회사로 가니 경비 아저씨가 올라오셨다. 왜 교보생명에 누구 있냐고. 잡상인 취급을 받은 것이다. 내가 산학협력 협동재단에서 명함을 주고 나왔는데 오 층이라고 했는데 거기는 이십 층. 뭐 하는 데냐고 물어보니까 교수님들과 학생들에게 연구지원비와 장학금을 주는 거라고 했다. 그거 알고 나중에 연락, 전화 드릴 테니까 하니까 경비 아저씨가 올라오다니. 야, 같은 건물에서도 그러니 참, 딴 건물 가면 야, 요즘은 마실 다니는 세상이 아닌가 보다. 위층이라고 몇 층 명함까지 줬는데 경비 아저씨가 올라와. 오 층, 사 층을 쓰는 교보생명에서 와, 올라갔는데 어쩜 그럴 수가 있을까. 내 정도 사람이 그 정도면 참 세상, 음, 이웃사촌도 없나 보다. 음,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했다. 십 년.
아들 히틀러 여자일까? 그게 무슨 말일까? 우리나라 속담이든 격언이든 사람의 이름이든 알고 보면 그 이유가 있다. 사실상 <clears throat> 음, 그런데 <clears throat> 산하협동재단에서 하는 그 비용이 우리의 재원이 되면 어떨까? 에이아이가 나오는 시대에 장학금이 무슨 소용이고 연구비가 지금 타이밍에 들어가면 그 비용 대비 음, 연구 발전 정도는 어느 정도일까? 에이아이가 어느 정도 기준을 잡아서 웬만한 건 다 끝낼 텐데, 아, 미흡하지 않을까? 사람이 그걸 한다면? 지금 당장 어려워서 죽고 싶거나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게 양식이 되면 어떨까? 학식이 되는 게 아니라 양식, 지식인이라면 진정으로 연구비를 받을 사람 정도라면 없는 사람이 도움을 받았을 때 좋게 되는 그런 실행, 실제 학문이 아니라 학을 뗀다고 그러잖아. 학문, 종교, 학교, 교, 교를 잡아야겠다. 지금 종교도 아니고 학교도 아니다. 교, 교, 교를 잡아야 한다. 왜냐면 우리 다 함께 잘 살고 싶으니까. 왜 없지? 내가 이 세상 다 먹여 살려줄게! 하는 사람이 나오면 좋을 것이다. 아담이 있었다. 모르고 먹었다. 그 죄는 일을 해야 했다. 다시 에덴 동산이 세상으로 다시 좋은 먹고 살기 좋은 에덴 동산의 문제점. 과일은 달다. 야채가 필요했다. 과일을 많이 먹으면 당뇨를 조심해야 된다. 너무 좋은 것도 지나치면 병이 된다. 그런 게 있었다. 학벌, 학, 학을 뗀다. 배우는 거 꽝 됐다. 아, 대학까지 나와도 다 똑같이 돼버리니까 꽝 됐다. 이제는 놀이로 정말 우리만의 다른 점. 학비 있잖아요. 학비. 학비를 먹고 살 것 없는 사람들을 찾아내서 발굴이란 표현을 써야겠다. 이전엔 천재나 예술인을 발굴했지만 예능인을 스타를 발굴했지만 지금 당장 죽어가는 사람들의 그들을 찾아서 그들의 스토리를 카메라에 담아라. 그들의 스토리는 인생 자체다. 죽으려고 했는데 찾아오는 사람을 반길 것이다. 학식보다 학식, 그쪽에 돈을 이제 정말 죽, 먹을 거 없고 지금 갈 데 없고 그런 사람을 찾아서 발굴해라. 스토리가 있다. 죽을 만큼 힘들었던 스토리. 그 스토리가 보물이다. 찾아라. 학식 있는 사람들이여, 장학금이라든지 연구비 다 이제 사람 죽음의 문턱까지 간 사람들을 얼른 발굴해서 그분들을 도와줬으면 좋겠다. 거기서 재원이 나올 수 있다. 그 시장은 그래도 미래 발전성을 위하기 때문에 많이 투자하는 세상이다.
우리집 화요일에 동백동굴 갔다 오고 문제도.
인형이 있다. 사람 누구라도 깨끗하게 씻겨놓고 밥 먹여놓고 머리 스타일 해주고 의상 바, 바뀌면 신데렐라처럼 신분이 바뀔 수 있다.
기분 나빴어요.
스토리 하나로 이 세상 잘 살 수 있으니 당장 어려우신 분들을 찾아내서 죽음의 문턱까지 생각한 분들을 찾아내어 함께 도와주자. 우리 일은 화면을 보는 것, 유튜브 보는 것으로도 충분하다. 모두 모두 같이 보고 함께 잘 살자.